오케이, 슈챔 너무 좋아. 원더08이다. 원더08이다. 오, 유튜브각, 유튜브각 님들. 이거 반다이크. 씨.
108.
아, <laughs> 진짜. 와, 졸라 잘해. 잠깐만, 잠깐만. 비상, 비상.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?
108.
와. 와, 이 사람 키컨까지 반대로 봤어. 개 잘한다, 그냥. 미쳤다. 오케이, 집중해. 오케이, 프로한테 탈출하기. 거기 안 줘. <laughs> 심리전 개 닦였고. 오, 심리전 봐라. 야야야야야. 오케이. 아, 심리전 개 닦인다 진짜. 심리전을 이길 생각 하지 마. 막 패스하자. 이게 맞다. 나이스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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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막해, 막해. 딴 걸로 할 생각 하지 마. 막 패스하자.
108.
아, 예측했잖아. 좆됐는데 이거? 좋아, 집중하면 이길 수 있어. 자, 여기서부터 심리전 잘해야 돼. 몰름 누워 일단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좆됐다. 아, 이 사람 여기서 개 잘하잖아. 아, <laughs> 씨. 아, 심리전 아무것도 못하겠어요, 님들. 아니, 이거 어떻게 막아야 돼? 잡아. 아, 못 잡았다. 까비. 아, 까비. 재밌었습니다. 예, 개처발렸네요. 심리전 한 번 이겼다, 한 번. 모든 심리전에서 단 한 번밖에 못 이겼어. 잘하긴 해.